안녕하십니까. 유튜버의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비누티비님의 소식입니다. 비누티비님이 AWM M 이십사 카구팔 장난감 총을 리뷰했다는 소식입니다. 비누티비님은 AWM M 이십사의 배율과 탄창을 보여주면서 소개를 시작했는데요. 카구팔을 소개하는 도중 탄창이 있는 걸 보고 이건 카구팔이 아니라며 이건 색깔만 카구팔인 엠 이십사가 왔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사기를 먹은 게 아니냐고 그러면서 그래도 카구팔보다는 엠 이십사가 더 비싸다고 이득이라고 좋아하셨습니다. 엠 이십사를 조립하던 중 배율을 보는데 배율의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잘못 온 것 아니냐고 한 번 더 참사를 야기했습니다. 다행히도 택배 상자 안에는 제대로 된 배율이 있어 다시 배율을 재조립했습니다. 조립을 하던 중 저번에 보여드렸던 에이치케이 사일칠보다는 조립이 더 조잡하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드디어 에이더블유엠이랑 엠 이십사를 조립을 완성을 했고 가짜 카구팔을 조립을 했는데 너무 허접하다고 어떻게 색만 카구팔인 엠 이십사가 왔냐고 한탄을 했습니다. 세 총 다 조립을 완성을 하고 총알은 수정탄을 물에 불려서 쏘는 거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 수정탄은 어린 친구들도 가지고 놀 수 있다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세자를 합쳐 총 가격은 십만 원 내외라고 말을 전했는데요. 에이더블유엠의 외형을 보여줬는데 삼만 오천 원 치고는 퀄리티는 좋은 것 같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장전을 하는데 볼트 액션 느낌이 너무 멋지다고 호평을 하셨는데 쏘는 맛은 진짜 좋을 것 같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제 물에 다 불은 수정탄을 탄창에다 넣고 쏴보니 총알이 안 나가서 매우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다시 자리를 옮겨 에이더블유엠의 사격 연습을 진행을 하려는데 수정탄의 느낌이 말랑말랑해서 매우 기분이 좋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에이더블유엠의 사격인데요. 수정탄을 쏴보려고 하는데 총알이 나가긴 하는데 과녁판의 느낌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바로 앞에 총을 쏴도 종이를 뚫을 수 없는 사실을 알자 비누티비님은 엄청 실망을 했습니다. 볼트 액션의 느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좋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엠 이십사의 사격을 진행하는데 좀 전에 쏜 느낌이랑 별 차이 없다고 많이 당황했습니다. 똑같이 볼트 액션의 느낌은 엄청 좋고 다른 나머지는 깡이고 외형만 엄청 멋지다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비누티비님은 비비탄이 나가는 저격총을 사고 싶었지만 너무 비싸서 못 샀다고 말을 전하였는데요. 열심히 돈을 벌어 사월달에는 꼭 비비탄 총을 사서 만나 뵙도록 하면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비누티비님, 사월달에 비비탄 총? 아니죠. 저격총이죠. 꼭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유튜버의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이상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